네, 저는 이렇게 이제 그 보냉백 하나를 이건 기존에 쓰던 거니까 이거 하나 넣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맞춰서 들어가는 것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음료나 뭐 또 이렇게 뭐 있죠? 뭐 음료수 뭐 2잔 3잔 뭐 이런 거, 이게 특히 뭐 이렇게 종이 그런 거 없이 캐리어 없이 그냥 주는 데 있잖아요. 뭐 그런 데 같은 경우도 그냥 여기다 다 세워서 이걸로 다 고정해서 할 수가 있고, 뭐 부족한 부분은 끼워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로 다 고정하고 그리고 다니고, 또 뭐 굉장히 작은 거 뭐 타코야끼나 뭐 이런 것도 여기에 고정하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다용도로 쓰시면, 특히 뭐 음료 같은 경우도 제가 이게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음료 같은 경우도 여기다 그냥 1.5리터 같은 경우도 그냥 꽂아버리면 <laughs> 이거 안 움직여요. <laughs> 한번 이거를 제가 해서 뭐 정확하게 한번 더 촬영을 뜨문뜨문 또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찬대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전에 배달통 안에 이렇게 이제 음료나 뭐 음식이 좀 작은 거 같은 거 고정을 하는, 작년에 뭐 나왔던 제품들이 좀 있었어요. 그 레고 방식으로 뭐 바닥판에 이렇게 꽂아 가지고 이렇게 쓰는 뭐 그런 파티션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또 뭐였더라, 이렇게 뭐 철판으로 된 건데 이제 그걸 또 이렇게 붙여 가지고 그런 것도 이렇게 자석으로 붙여갖고 하는 것도 있었는데, 그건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자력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좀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게 좀 그래서 다른 제품이 나오면 참 좋겠다 했는데, 뭐 비슷한 가격에 나온 제품이 있어서 제가 이거를 요청을 해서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레고 방식으로 이렇게 여기 가운데도 껴지고 여기도 이렇게 껴지고 이렇게 조립이 해서 이렇게 철판에 붙는 방식이고, 자석은 오히려 요거 아시죠? 네오디뮴 자석. 이 핸드폰 우리들 쓰는 그 자석이라서 접착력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요 바닥판의 기스도 좀 그렇게 나지 않고, 그 다음에 이거를 했을 때 고정을 해놓으면 이게 진짜 튼튼해 갖고 이제 뭐 음료나 이런 걸 고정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걸 받아서, 이게 가장 지금 뭐 레고와 이제 바닥의 자석까지 가장 지금 나온 제품 중에는 똑같이 뭐 2만원대 제품이면 가장 메리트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요청을 했거든요. 제 하디 탑박스에 딱 들어갈 만한. 일단 바닥판도 되게 깨끗하고, 이게 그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여기에 코팅이랑 이런 처리를 다 해가지고 이게 전혀 손이 까지거나 뭐 이런 그런 게 없어요. 지금 되게 맨들맨들하게 잘 갈아가지고 거기에 딱 배달통이나 뭐 이런 배달 가방에 딱 맞춰서 들어가게 동그랗게 이렇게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철판 자체도 일단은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이것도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 따로따로 하나씩만 써도 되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이게 붙이기도 좋고 이동시키기도 좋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옮기기도 좋고. 그래서 저는 한 반 정도는 요 보온행 가방을 하나 넣고 다니는데 이 반 정도의 음료수를 이렇게 넣거나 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거 받고 나서 생각보다 괜찮은 디자인에 저도 지금 좀 흡족한데, 요거를 해서 이제 제가 통에 달고 다니면서 한번 써보면서 이게 진짜 괜찮은지, 정말 비싼 가격이 아니니까 2만원대 제품에 어쩔까, 편리할까. 그전 제품들도 너무 내가 그냥 돈 주고 사긴 좀 아까워서 그냥 안 했었는데 이거는 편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써보면서 한번 여러분한테 그 내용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3MJI요. 뜨거운 거, 차가운 거. 네, 수고하세요. 네. 이 파티션을 받은 이후로 좀 나을 것 같아요. <laughs> 먹던 음료수가 들어가 있네. 이 뜨거운 게 따로 있으면 오케이. 아주 좋아요. 안 흔들리겠지? 아, 여기 골목 구경하라. 오, 역시. <laughs> 좋네요. 이게 확실히 음료 이렇게 계속 덜렁덜렁 하면은 이렇게 파티션이 있으면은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거 하나로 보이지? 이렇게 이게 따로따로 필요한 일단은 세워서 쓰는 거는 이 파티션이 있으면 좀 좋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이제 뭐 한 2, 3일 정도 이 가우스 3000, 가우스 4000 이 파티션을 써봤는데요. 야, 이 진짜 자력이 이 핸드폰 이 네오디뮴 자석이 이게 얼마나 세냐면 진짜 이게 하도 이게 들어버리니까 제가 원래는 그냥 찍찍이만 붙여가지고 이렇게 철판을, 이 철판 무게가 있으니까 그냥 그래도 어느 정도 무거워서 이게 들리겠어 하고 했는데 이게 <laughs> 하나가 들면 그냥 들려버려요. 그래가지고 오죽하면 제가 여기 이렇게 구멍이 하나씩 박으라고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하나를 그냥 나사를 박아버렸어요. 제가 지금 보시면은 박아갖고 쓸 정도로 여기 앞부분은 그냥 찍찍이로 붙이고, 야, 그래서 이거를 깜짝 놀랐네요. 진짜 너무 너무 이게 자력이 세가지고. 이게 뭐 가격 대비 지금 나온 파티션 중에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음식 놓고 다니고 음식 놓기에도 좋고, 이제 음료나 특히 음료 놓기에 너무 좋네요. 제가 이거 뭐 다른 음료 이제 놓을 거 하나 있으면은 한번 찍어야 되는데 한번 밤에 너무 급하게 막 배달하고 이러느냐고 제가 찍지를 못했는데, 한번은 요번에 이제 배달하면서 이렇게 놓는 사진들도 야간이라도 내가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가성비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제 구독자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지속적으로 정말 사용하기 좋고 MX1 헬멧이라든가 장갑, 인코트로 귀걸이 마스크, 액션캠, 블루투스 등등 제가 실제로 진짜 재구매를 많이 하고 있고 가성비나 만족도가 높은 제품만을 리뷰하려고 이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올해 마지막으로 리뷰하는 이 배달통 파티션도 매우 만족하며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저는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내년에도 꼭 필요하고 좋은 제품들에 대한 리뷰와 이제 엔잡이나 수입거래에 관한 이야기, 또 동기부여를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이제 너무 모두들 고생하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